여러분, 저 오늘도 꽃 사왔어요. 한 무더기 더 있어요. 귀여운 냥이도 만났어요. 얘는 이 동네 터준 냥이에요. 컨디셔닝 해줄게요. 예쁘지만 지쳐요. 아니, 예뻐, 지치, 아, 그냥 살려주세요. 청소 시간이에요. 플로리스트는 낭만 있는 직업처럼 보이잖아요. 맞아요. 하지만 그 낭만만큼 청소가 따라와요.
저는 원래 청소를 깨끗이 못하는 사람이었는데 여전히 깨끗이 못해요.
그래도 최대한 열심히 해줘요. 저보다 청소 못하면 꽃집 하지 마세요. 쓰레기장이 될 수도 있어요. 이건 그냥 제 식단 자랑이에요. 바빠서 못 찍었지만 단체 꽃다발 와르르 만들어요. 어때요? 예쁘죠? 나머지 예약건들도 만들어줄게요. 여러분, 저도 예쁜 꽃집 사장님 하고 싶은데 일이 많아서 맨날 추리닝에 쌩얼이에요. 예쁜 꽃집 사장 어떻게 하는 건데?
너라도 예뻐라 바구니야.
첫눈 왔어요, 여러분. 다들 눈길 조심하세요. 모두 행복하고 행복하고 행복하세요. 저도 이번 겨울 더 예쁜 꽃들로 채워두고 기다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